네, 여러분 이번 챕터는요, 팔과 환경과 운동입니다. 환경과 운동에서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환경에 따라서 운동 수행을 했을 때 어떠한 생리적 반응이 일어나네요. 다시 말해서 고온에서 운동을 했을 때 생리적 반응은 어떻게 날 것이며, 고지대에서 운동을 했을 때는 생리적 반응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챕터라는 거죠. 이 체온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가부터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체온이 변화되는 것은 기초대사량이 증가가 되든 간에, 또는 근육이 움직이던 간, 또는 근육을 움직이기 위한 호르몬이 변화가 되던가, 또는 자세가 변화되던가, 이렇게 근육을 움직일 수 있는 또는 근육이 움직이는 것들에 의해서 체온은 증가된다라고 우리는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체온이 높아지는 것들을 어떻게 감소시킬 수 있냐라는 것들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대류전다, 전도, 복사, 증발에 의해서 체온은 감소시킨다라고 우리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이 장에서 키워드들은 바로 이겁니다. 환경에 따른 생리적 적응이고요. 첫 번째는 고온 환경이고 두 번째는 저온 환경이에요. 고온 환경, 무지 더운 환경에 우리가 처해 있을 때 우리 몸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냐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고온에서의 신체 변화는 당연히 심부, 코어의 온도가 증가되고 있고요. 그리고 피부의 혈류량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이로 인해서 발한이 생겨야 되기 때문이에요. 체온을 낮추기 위함이죠. 그리고 발한량이 증가된다는 것들, 정맥 환류량이 감소가 되고 이 땀이 계속 흘리니까 체액이 손실이 되고 그로 인해서 혈장량이 감소가 되니 혈압은 높아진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수분이 계속적으로 모자르게 되니 우리 몸에서 탈수 현상이 일어나게 되기 시작하고, 탈수 현상이 일어남으로 따라서 근육 수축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일회 박출량이 감소가 되고 최대 유산소 능력은 감소가 되더라. 이런 환경에서 운동을 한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의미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온 환경에서 운동 수행이 일어났을 때 심부의 온도가 항정 상태에 도달이 불가능하다. 심부의 온도는 쭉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왜? 최대 유산소 능력이 감소되기 때문에. 왜? 체액이 손실됐기 때문에 라고 할 수 있겠죠. 체온이 높아지는 증상에 의해서 수행력이 제한될 수밖에 없다. 운동 중에 증발에 의한 근육의 혈류량이 감소가 된다. 근글리코겐이 사용되고 젖산 생성에 의해서 피로 유발이 되고 젖산 농도가 증가해서 결국에는 유산소 능력이 감소될 수밖에 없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저온 환경에서 운동 시의 생리적 반응이에요. 저온에서의 신체적 변화는 심부 온도가 저하되고 심박수가 감소되고 있어요. 따라서 peripheral, 말초의 혈관들을 수축을 하고 있어요. 왜냐? 코어의 열을 지키기 위해서 말초혈관에 가는 혈액들을 줄게 만드는 거죠.
혈액의 온도가 저하되고 산소 운반 능력이 감소되더라. 따라서 저온에서 운동을 할 시에는 신경이 전달되는 비율이 감소되고 피부 혈관의 수축에 의해서 피부 혈류량이 감소가 된다라는 거죠. 앞서 말했지만 코어에, 즉 심부에 체온을 상승 또는 유지시키기 위해서 peripheral, 즉 말초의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을 잘 못 가게끔 조절을 한다. 피부에서 열 손실이 차단된다까지 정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로 이 고지대예요. 고지대와 고온이 특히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는 챕터입니다. 고지대의 환경의 특성부터 볼게요. 고지대이기 때문에 산소의 분압 자체가 감소돼요. 이 대기 중에 산소의 분압 자체가 굉장히 포화도가 낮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공기 중에 폐포 표면의 산소 분압의 감소로 인해서 산소 운반 능력이 저하된다. 왜? 산소의 분압이 자체가 저하되어 있기 때문이다. 고도가 상승할 때마다, 고지대로 올라갈 때마다 온도는 감소되고 저체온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습도도 낮다. 호흡을 통해서 발한량이, 발한열이 증가된다. 그리고 공기 밀도와 저항성이 감소된다. 그렇다면 고지대에서 신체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동맥혈의 산화 헤모글로빈의 포화도가 감소된다. 앞서 말씀드렸죠. 헤모글로빈에 네 개의 헴이 있고 여기에 오투가 붙어서 혈액을, 혈액을 통해서 근육에 전달하게 된다. 그런데 산소의 포화도 자체가 낮게 되니 동맥혈의 산화 헤모글로빈의 포화도 역시 감소될 수밖에 없다. 헤모글로빈의 산소를 네 개를 가지고 헴기에 산소를 네 개를 가지고 운반을 해야 되는데 산소의 포화도가 낮기 때문에 산화 헤모글로빈의 포화도가 감소된다. 따라서 근육에 산소를 제대로 전달할 수 없다. 따라서 최대 산소 섭취량이 감소된다. 산소의 공급 능력이 제한이 된다. 산소 포화도가 낮으니까 심박수가 증가되고 과호흡이 일어나게 된다. 심박수가 왜 증가된다? 근육에서 필요한 산소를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혈액량이 많지 않으니, 산소 포화도가 높지 않으니 심박수를 더 많이 뛰어서 혈액량을 더 많이 보내줘야 된다는 거죠. 산소가 그만큼 부족하니까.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이 증가된다. 환기 증가에 따른 호흡 시 수분 손실이 발생된다. 그렇다면 여기서 운동을 할 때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한 표예요. 심박수는 안정시에 증가하지만 최대하 운동 때 증가, 그리고 최대 운동 때는 유지되거나 감소된다. 왜냐하면 유산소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이다. 일회 박출량 스트로크 볼륨은 안정시에 감소되고 최대하 운동 시에 감소되고 최대 운동도 감소된다.
자, 심박출량 Q, Q는 안정시 감소되고 최대 운, 최대한 운동시 감소되고 최대 운동시 감소된다. 다 감소되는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들은 그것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어, 이 장에서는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지만 매년 한 문제씩은 꼭 나오는 챕터이니 그래도 잘 훑고 정리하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